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5월 13일 토요일입니다. 2시 53분이고요. 오늘은 이게 오늘의 마지막 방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말에는 제가 일정이 좀 많아서 여러분 정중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벤처 투자사 패러다임이요. 5천만 달러어치 코인베이스 주식을 추가 매입했다고 합니다. 코인베이스는 지금 밤새 4.99% 내려가서 57.34달러. 자, 또 제가 오늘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뭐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걸 왜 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늘 말씀드렸죠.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요. 그래서 지금 4.99% 내려갔을 때 이때가 지금 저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약 5천만 달러, 한화 673억 원 규모의 코인베이스 주식을 추가 매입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패러다임은요, SEC 암호화폐 관련 규칙 제정을 촉구하는 코인베이스의 이의 제기를 지지하는 amicus brief를 제출한 적이 있다. 법정 친구, 법정 조언자로서 나선 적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면에서 5천만 달러어치 추가 매입을 했다고 하는데, 자, 코인베이스는 지금 당장의 호재 두 가지가 있습니다. 리플과 관련된 이슈, 그 다음에 매크로 경제. 리플과 관련된 이슈는 당연히 XRP의 재상장. XRP 재상장은 리플 응원가, 리플 마니아층이라면 뭐 100% 된다고 생각하고 덤비는 그런 리플 재상장이고, 두 번째 코인베이스의 호재는 매크로, 쉽게 말해서 거시경제, 거시 macro economy, 거시경제를 뜻하는 겁니다. 거시경제를 봤을 때 여러분께서 아시는 분은 아시는 것처럼 2023년 하반기, 2024년 상반기, 2024년 하반기, 2025년 상반기, 2025년 하반기 이렇게 갈수록 더더욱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이 주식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호황이 될 것이다라는 것은 이 큰 틀에서는 누구나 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봐서 그러면 진입해야 된다면 가장 낮은 점에서 진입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지금 약 5% 정도 떨어진 57달러 선에서 추가 매수를 했다는 것을 밝혔다는 것은 리플 재상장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정보를 또 접했을 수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은 똑똑하다, 스마트하게 움직인다. 그럼 돈이 그냥 그냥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누군가가 매수를 하고 누군가가 뭔가를 하기 때문에 올라가고 반대로 누군가가 뭔가를 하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리플의 움직임, 그리고 코인베이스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그런 리플의 미래가 점쳐질 수도 있고 결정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도는 조금 그렇습니다만 추가 매입을 했다니까 한번 큰 손에 어떤 큰 그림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저도 한번 기대가 되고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주말간에 한번 잘 움직임을 지켜봅시다. 그리고 내일 또 정상적으로 여러분과 대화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